네, 여러분 큐앤에이 영상에 댓글 질문 남겨주신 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 이제 질문들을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지망생인지 개그맨 시험을 왜 안 보는지라는 이 질문이 많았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천십이 년 팔월에 경상북도 청도에 있는 전유성의 코미디 시장이라는 극단에서 개그맨 지망생 생활을 했었습니다. 거기서 이천십육 년 팔월까지 매년 있는 개그맨 공채 시험을 보고 지금은 유튜버의 길을 걷기로 전념을 해서 지금은 개그맨 시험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유튜버로만 갈 생각입니다. 구독자 애칭은 하게 되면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종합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대. 아, 제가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이천십 년 이월 팔일, 예, 그러니까 구 년 전에 군대를 갔었죠. 충성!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 제대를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했었습니다. 예, 놀이동산 알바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 아, 저는 정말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습니다. 제가 바이킹에 있었을 텐데요. 롯데월드 바이킹에 있었을 텐데 그 놀이기구가 끝나고 나서 이제 꼬마 어린이 손님이 저한테 요구르트를 줬어요. 너무 재밌게 잘 봤다고. 야, 이 꼬마 손님 입장에서는 그 요구르트가 정말 소중한 거잖아요. 요구르트가. 그렇죠. 어렸을 때는 요구르트만 게 어딨어. 근데 그걸 저한테 줬다는 거는 어, 되게 뭔가 어, 너무 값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예. 아버지랑 이제 그 꼬마 손님이랑 이렇게 두 분 오셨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나이 서른 살입니다. 예, 저는 올해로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놀이동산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 보람찼던 일. 이 아무래도 매 순간순간이 다 기억에 남긴 하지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아무래도 그, 그 어린이 손님이 요구르트 줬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네요. 어, 힘들었던 적. 힘들었던 적은 어, 저는 이 활동적인 걸 되게 좋아해서 손님이 되게 없고 가만히 있을 때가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뭐라도 좀 해야지 저는 좀 오히려 좀 신나고 막 좋고 그런데 가만히 있는 게 좀 심심했어요. 놀이동산 또 어디 가고 싶은지. 아, 저는 디즈니랜드, 도쿄에도 있고 상하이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디즈니랜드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밥이 제일 맛있었던 놀이동산 알바는? 밥은 롯데월드가 제일 좋았습니다. 코스튬도 롯데월드 바이킹이 좋았고요. 멀리 이동하면서 로, 놀이동산에서 근무하신 이유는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만큼 재밌어요. 예. 썸을 그렇게 잘 탄다던데 본인의 썸 경험은, 저는 썸이라고 하면은 제가 처음에 이랬을 때 제가 한번 연애 경험이 있거든요. 롯데월드에서. 예, 있었습니다. 지금은 없죠. 제일 재밌는 놀이기구 바이킹이죠, 당연히. 바이킹과 신밧드. 아찔했던 사건은 아찔했던 사건? 아찔했던 사건은 없었어요. 어. 아찔했던 사건? 음. 롯데월드 십만 원 추가하면 프리미엄 패스권인가 그거 있던데 가격 대비 어떤지 본인 생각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십만 원을 내는 대신 놀이기구를, 모든 놀이기구를 무제한으로 매직 패스 이용한 것처럼 빨리 탈 수 있거든요. 아, 매직 패스보다 더 빨라요. 왜냐면 그 입장하는 통로가 다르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그 사람 많을 때 가면은 이득이라 생각합니다. 괜찮다 생각합니다. 평일은 별로예요. 평일은 좀 아까워. 놀이동산별 맛집 추천. 에버랜드는 제가 잘 안 가봐서 모르겠고, 롯데월드 맛집은 개인적으로는 이 층에 후렌치 레볼루션 맞은편에 감자 있거든. 감자, 치즈 감자. 그거 되게 맛있고요. 서울랜드는 롯카페 옆에 조미 오징어라고 전기구이 오징어 있는데 그거 되게 맛있어요. 근무만 하다 놀이동산 손님으로 놀아면 어떤 기분인가요? 아, 프리덤! 이태원 프리덤! 굉장히 자유를 느낍니다. 아, 너무 좋아요. 죽기 직전에 해보고 싶은 알바는? 어, 저는 디즈니, 디즈니랜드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응, 디즈니 해보고 싶어요. 놀이동산 하다가 번호 따인다는데 사실인가요? 어, 사실입니다. 예, 번호를, 예, 그런 적이 있죠. 예, 간혹가다 있습니다. 놀이동산 알바 스펙 경력 유무? 아니, 전혀 필요 없어요. 저도 대학교 제적당했는데 할 수 있어요. 스펙 필요 없어요. 연애를 진짜 많이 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어, 좀 사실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같이 일하고 같은 공간에 있으니까 연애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한 업장당 한 세네 커플이 있는 것 같아. 어, 놀이동산 알바 좋은 점. 아무래도 신나죠? 제가, 제가 신나죠. 일단은 일하는 게 즐겁죠. 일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좀 그렇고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놀이동, 놀이공원 알바했을 때 팁 좀 알려주세요. 이게 무슨, 무슨 말씀이시죠? 놀이공원 알바 이제 하려면 어떻게 되나 그런 팁 말씀하시는 거겠죠? 예. 어, 팁이라면 큰 대답이라 해야 되나? 어, 뭐 자신만만 태도 뭐 그런 건 것 같은데, 이거 댓글 이거 달아주신 분은 한번 더 알려주세요. 이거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입담이 좋으시고 센스 넘치시는데 비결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 극장 개그맨 지망생 생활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알바하면서 행복했던 일과 힘들었던 일. 어, 행복했을 때는 저를 보는 많은 손님들이 웃을 때가 제일 행복하죠. 힘들었던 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없을 때 되게 힘들었습니다. 심심해요, 되게. 알바에서 직원 갈 수 있는지 이건 좀 드문 경우긴 한데 있어요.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알바를 이십삼 개월 이제 만기를 채우고 나면은 가끔씩 직원으로 전환하는 그런 채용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잘 없어요. 한 이 년, 삼 년에 한 번 있을까? 응. 외국어 중요한지? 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저는 지금 한국어도 잘 못해요. 놀이공원 알바하면서 어디가 제일 적성에 잘 맞으셨나요? 이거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롯데월드는 사람이 많으니까 항상 재밌어요. 대신 자유, 자유도가 좀 떨어지죠. 서울랜드는 노래를 마음껏 부르고 자유로워요. 대신 사람이 없어요. 예, 요게 좀 아마 때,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서울랜드는 지금 퇴사했습니다. 음, 작년 십이월에 퇴사했어요. 놀이공원 언제까지 했고 캐스트하기 전에 무엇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롯데월드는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했고요. 서울랜드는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 했었습니다. 하기 전에는 제가 개그맨 지망생 생활로 경북 청도에서 있었습니다. 놀이공원 알바를 언제 시작해야겠다고 맘먹으시고 한 게지, 이거는 극장에 있었을 때니까 이천십육 년 한 유월쯤부터 한 것 같아요. 극장에 이제 나오기 두 달 전, 서울 올라오기 전에 두 달 전쯤에 아, 롯데월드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 제가 퇴사했을 때, 퇴사했을 때 되게 많은 동생들이 와줘서 퇴사를 약간 기념해줬다 해야 되나? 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저도 울었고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팬미팅? 예, 저는 한강에서 봄이 오는 벚꽃 피면 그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 플레이리스트?
지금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플레이리스트 못 보여드려요. 저는 이제 위대한 쇼맨 영화 오에스티 많고요. 노라조 되게 좋아해서 노라조 노래, 버즈 노래 되게 많아요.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저는 말할 수 없는 비밀 제일 좋아합니다. 제 인생 영화예요. 담당해보고 싶은 어트랙션이요. 저는 번지 드롭을 제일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야외 매직 아일랜드에 있어서 석촌호수에서 그 멘트가 들리거든요. 그럼 제가 말하는 게 석촌호수에 있는 산책하시는 분들한테 모두 들리는 거 아니야. 파급 효과가 대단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 놀이동산은 지금 다 퇴사를 해서 예, 일단은 그 전에 미리 찍어둔 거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예, 예, 놀이동산 일은 저의 동심 때 너무 좋은 기억이 남아있어서 해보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냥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들? 버킷리스트에도 있고 동심으로 돌아오고 싶어서 했습니다. 다른 알바 놀이공원밖에 안 해봤어요. 저는 알바를 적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놀이공원 중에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요, 해보진 않았지만 저는 에버랜드를 제일 추천합니다. 에버랜드 기숙사가 있기 때문에 뭔가 더 추억이 많을 것 같아요. 재밌게 놀기도 하고 서로 얘기할 기회도 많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롯데월드는 이제 재입사는 생각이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제일 하고 싶은 말, 정말 언제나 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롯데월드 괴담 맡을 때 다 싫어한 거예요? 아니요, 싫어하가 하나도 없어요. 그건 진짜 괴담일 뿐입니다. 근데 제가 겪은 건 아니지만 들은 건 있어요. 신밧드 혼자서 마감하면은 하얀색 옷 입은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배를 탄다. 근데 제가 왔는데 아무도 없다. 또 아틀란티스 괴담은 이제 마지막 배 마감 때 운행을 하는데 손님이 여섯 명이어서 여섯 명 다 이렇게 안전을 벨트를 채우고 출발시켜서 왔는데 이 놀이기구 출발을 하는 직원분이 와서 너희들 손님 아무도 없는데 지금 뭐하고 있냐고, 무슨 소리냐고, 알바생들이 손님 있었냐, 있었지 않냐고. 씨씨티비를 돌려본 결과 아무도 없었고 알바생들이 안전벨트를 그냥 허공에 채우고 있었. 오, 소름 돋는다. 되게 무서웠어요 이거. 애완동물 못 키워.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은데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알바 붙기 싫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서 서류 접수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 삼월쯤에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에는 지훈이라고 이제 롯데월드에서 같이 일했던, 후룸라이드 쪽에서 일했던 그 동생이 있는데 걔 놀러왔을 때 좀 기억에 남네요. 또 기억에 남는 게 코스프레 하신 분들 서울랜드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코코페 때. 그때 되게 기억에 남아요. 되게 저 코스프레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서울랜드는 되게 프리해요. 프리하게 좋고요. 대신 단점은 사람이 없습니다. 롯데월드는 좀 빡빡해요. 네, 단점이죠. 장점은 사람이 많습니다. 기억에 남는 창피했던 일? 창피했을 때요. 제가 일하다가 여러분 제가 춤을 좀 자주 추니까 바지가 자주 터지거든요. 가랑이 사이에 바지가 빡 터졌을 때 그때 좀 약간 창피했습니다. 감동받았던 일은 제가 일할 때마다 가끔씩 이제 페이스북이나 보셨다고 찾아와 주셔서 저한테 과자를 주셨던 분들 되게 감동받았습니다. 제가 과자를 너무 좋아합니다. 좋았습니다. 웃겼던 일은 이제 바지 터졌을 때 창피하면서 웃겼어요. 제가 보고 와, 여러분 바지 터졌습니다. 여러분 와우, 서프라이즈 이벤트. 제가 열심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면접 볼 때 분위기요? 되게 딱딱합니다. 그리고 물어본 게 없어요. 그냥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요? 저 내일부터 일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느 정도 일할 수 있어요? 일 년 정도 할 생각입니다. 음, 알았습니다. 이게 다예요. 언제부터 일할 수 있고 언제까지 일할 수 있고. 롯데월드 영상 말고 딴 영상 찍을 생각 있나요? 아이, 물론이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정말 많은 영상 중에 정말 일부분을 본 겁니다. 빙산의 일각입니다. 기대해주세요. 다른 알바 뭐뭐 하셨나요? 전 롯데월드랑 서울랜드밖에 일을 안 해봤어요. 키는 백팔십 조금 모자란 백칠십일이고요. 나이는 서른 살입니다. 좀비 역할, 이거는 롯데월드 캐스트인데 공연 연기자로 지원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업장이 공연 연기 공연 연기입니다. 공연 연기자. 롯데월드 일하면서 느꼈던 게 뭐 항상 매일매일이 즐겁죠. 일단 동심으로 돌아갔으니까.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 아, 제가 이 개그맨 지망생 생활하면서 뭐 개그 콘서트나 코미디 빅리그 이런 공개 코미디 무대에 서고 싶었던 게 제 꿈이었는데, 근데 유튜브라는 세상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나 그걸 보고 즐거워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대에 그런 장벽이 허물어진 거죠, 영상으로. 그래서 좀 더 넓다, 제 모습을 많은 분들께 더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느꼈던 기분, 아, 전 너무 좋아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실 때마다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로. 연예인들 아 많이 봤습니다. 쥐드래곤도 있고요, 프로듀스 백일의 짹짹이님, 최시원님, 강소라님도 봤고, 현아님도 봤고, 비와이 배구선수 문성민님도 봤고, 홍진호님도 봤고, 감스님도 보고 되게 많이 봤어요. 눈을 까고 찍으시는지 궁금했어요. 아, 제가 항상 저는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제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저의 그 머릿속 생각, 뇌에 있는 생각을 좀 알아보기 위해 이렇게 눈을 까고 있습니다. <laughs> 아, 다람쥐 놀이기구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퇴사했는데 히, 저의 마음이 같이 탈 겁니다. 알바 일찍 끝나거나 직원이신 분도 놀이시설 이용 가능한가요? 아니요, 아니요, 못합니다, 여러분. 연간 이용권이나 따로 티켓을 해서 들어와야 돼요. 스케줄 잘 맞춰주는 것과 식사, 복지, 편의시설. 저는 모든 걸 고려해봤을 때 롯데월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롯데월드는 큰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복지가 되게 좋아요. 밥도 맛있고 되게 깔끔하고 되게 명절이나 그럴 때 선물도 주고 또 시급도 세요. 그래서 롯데월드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물안경 아닙니다. 이거 선글라스예요. 이거 동묘에서 샀던 거 선글라스입니다. 예. 놀이공원은 자기가 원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 예, 랜덤입니다. 랜덤. 예, 아쉽습니다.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저는 민속촌 아르바이트를 제일 하고 싶어요. 버킷리스트 계획은 민속촌 아르바이트 하면서 유튜브도 하고 팬미팅을 제일 해보고 싶어요. 팬미팅. 앞으로도 쭉 임종 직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종방송 갑시다. 아, 정직으로는 할 생각 없습니다. 정직으로는 할 생각 없어요. 저는 자유로운 게 좋습니다. 피부 관리 비법 영상으로 보시죠.
아, 왜 이렇게 뿌옇지? 와, 피난다! 오! 음, 음, 음. 머리를 감겠습니다. 자, 호, 호.
네, 여러분 영상 길이가 좀 긴 관계로 큐앤에이 영상 이 탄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질문 답변해 드릴게요.